귀한 성회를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버지, 귀하고 귀한 우리 박영수 목사님, 우리 이수 교수님, 정말 하나님 정말 보기에도 아까우신 분들이 이렇게 귀한 분들이 우리 축복교회를 오셔서 하나님 말씀과 찬양으로 올려드립니다. 또 아버지 여기 목사님, 또 아버지 여러 목사님들이 오셨습니다. 오신 목사님들 다 축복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제가 간증을 잠깐 할게요. 어, <clears throat> 두 달, 그러니까 두 달이 더 됐죠. 지금 근 삼 개월이 예, 다가오고 있습니다. 아, 제천에 어, 교회가 집회를 가기로 한 달 전부터, 근 한 달 보름 전부터 예약이 됐어요. 그래갖고 약속이 됐는데 이제 오늘이면은 가야 돼. 가야 되는데 이제 어저께가 주일이고 월요일 날 가기로 돼 있는데 늦어도 네 시까지는 도착을 해야 돼. 근데 아침에 치과치과를 하는데 어? 물이 막 옆으로 새는 거예요. 그래서 옆으로 물이 막 새는 바람에 깜짝 놀래갖고
그거 끄라고요. 마이크가 두 개가 켜져 있나 봐요.
네, 너무너무 놀란 거예요. 그래서 거울을 보니까 입이 어, 이렇게 돼 있는 거야, 세상에. 이렇게. 얼마나 놀랬겠어요. 그래서 이제 하, 가야 된다. 입이 삐뚤어져도 얼굴이 삐뚤어져도 가야 된다. 이제 그러고 있는데 우리 장로님께서 안 된다. 그래서 경희대병원을 저를 태우고 갔어요. 갔는데 이비인후과를 보내더라고요. 그래서 뭐 검사 여러 개 검사를 다 하고 뭐 피 뽑고 뭐 검사를 다 하더라고. 그러더니 굉장히 시간도 많이 이제 걸리고, 근데 약만 처방해 주는 거예요. 아무 조치가 없이. 굉장히 좀 마음이 좀 그래. 뭐 침이라도 놓고 주사라도 놓고 막 어떻게 이렇게 하기를 우리가 그런 데 이렇게 의지를 하면서 안심을 하잖아요. 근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보기만 하고 이게 다 찍은 거 사진 찍은 거 보기만 하고 약만 처방해 줘서 그래 이제 임마누엘교회를 갔어요. 그걸 갔는데 장냐 목사님이 보더니 어 이거 안 된대. <laughs> 그래갖고 그 가까운데 잘 아시는 한의원이 있다고 그러더라고. 이제 거기를 저를 데리고 갔어요. 데리고 가갖고 이제 거기서 같이 이제 출발을 하기로 돼 있는데, 그래 가갖고 그 의사가 보더니 막 이렇게 도수치료라는 걸 그때 알았어요. 막 그냥 목을 이리하고 이리하고 막 비틀고 막 여기를 비비고 막 침을 놓고 막, 막 난리가 나더라고. 그러기를 이제 한 시간 반 동안 거기서 시간을 허비했죠. 그 시간이 얼마나 임박해요. 그래도 그게 문제가 아니다 그러면서 그 목사님 이제 기다려 주시더라고. 그래서 이제 그 경희대병원에서도 원래 입원을 해야 된대. 이 몸을 못 써서 입원하는 게 아니라 신경 못 쓰게 하고 돌아다니지 못하게 하고 그 과로하지 못하게 하고 그것 때문에 입원을 해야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입원 안 한다고 통원치료 하겠다고 절대로 신경 쓰지 말고 과로하면 안 된다고 장거리 차를 타고 가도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. 그 알았다고 그렇게 하겠다고. 그러고 이제 와갖고 역시 한의원에서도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알았다고 여기도 그냥 통원치료하고 매일 오겠다고 침 맞으러. 그래 놓고 이제 김제를 내려간 거예요. 내려갔는데 김제가 멀긴 멀더라고요. 내려갔는데 그래 이제 그 저녁부터 시작이에요. 그 이제 저녁을 시작을 했고 좀 이렇게 이제 열 시에도 제가 하고 두 시에도 제가 하게 돼 있어요. 근데 밤새 너무너무 땡기고 아파갖고 한 장도 못 자 밤을 꼬박 새웠어요. 그런데 이상하게 그 전날 제가 좀 이렇게 아는 분들이, 아는 목사님들이 전국구에 많이 계세요. 그래서 정읍에 있는 목사님을 불렀어요. 와서 설교를 하시라고. 그렇게 오셨어요. 오시고 설교를 하시는데 마침 그 설교 그 열한 시 전에 이제 장요한 목사님이 밖에를 나가서 어떤 허름하신 분을 모시고 온 거예요. 근데 그분이 생전 그 근방에를 올 일도 없고 오지도 않는데 거기 올 일이 없다는 거예요. 근데 그날 유난히 거기를 지나가고 싶더래요. 그래서 지나가고 싶어서 거기를 왔는데 기도원 바깥에서 이제 장요한 목사님을 만나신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 장요한 목사님이 이 성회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들려서 은혜 받고 가라고 예수님 믿으라고 그래갖고 그분을 모시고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그분이 집사님이야. 그래갖고 이제 들어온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열한 시 예배가 끝났어요.
끝났는데 저를 보더니 이게 심각하다는 거야. 이대로 두면은 이게 야, <laughs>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.
중, 중풍이 중풍.
어, 근데 겁을 주는 거예요. 얼마나 겁나. 야, 그럼 이거 하나님 말씀도 아, 못 들어. <laughs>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냐 했더니 자기 시킨 대로 하래요. 그러는데 막 얼굴을 막 비틀고 여기를 막 비틀고 이 손끝끝마다 다 주물르고 난리가 난 거예요. 그런데 침을 여기 놓는데 바늘이 휘어. 안 들어가. 꽉 맥혀가고. 바, 이, 찌르는 것마다 이게 열 손가락이 다 휘어버려. 바늘이 휘어버려.
어?
와, 그래가지고 그러더니 막 한참 주물르고 막 전신을 주물르고 막 나는 저는 이제 아파갖고 소리 소리 지르고 그래갖고 이제 너무 아프니까 막 사방문에서 저를 붙잡고 난리가 났었죠. 아주 기도원이 떠나요. <laughs> 목소리도 좋고. 그래 이제 그분이 알고 보니까 도술치료 전문가야.
아,
참, 하나님 역시 살아계시는 걸 알지만서도 정말 우리가 알잖아요. 하나님 살아계신 걸. 그런데 거기를 하나님이 그분을 보낸 거예요. 전문가.
아멘.
도술 치료 이거 이거 하는 거.
아멘.
그 치료 전문가를 보냈더라니까. 생전 거기를 안 오신대. 그런데 오고 싶더라는 거야. 그래서 왔던 거예요. 근데 바깥에서 장로한 목사님을 만나고 장로한 목사님이 모시고 들어온 거예요.
아멘.
그래서 거기서 치료를 받았어요.
아멘.
그래서 이렇게 됐던 게 약간 이렇게 돌아가더라고 이렇게.
어.
아, 그래 두 시에 설교를 했잖아. 야, 그런 하나님이에요. 그런데 또 한 가지가 뭐냐면 한 달 반 동안 이제 한 보름을 앞당겨 놓고 설교 준비를 하는데 이게 안 잡히는 거야. 전 주일도요, 설교를 이렇게 그냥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일주일 내 그 상황을 이제 겪잖아요. 그 상황을 보고 거기에 해갖고 하나님 기도하면서 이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제가 강단에 서요. 그런데 안 되는 거예요. 설교가 안 잡히는 거예요. 참 너무너무 신기한 게 제가 거기를 가서 딱 설교가 들어온 거예요. 응답을. 근데 알고 보니까 알고 보니까 그 최사랑 원장님이 아들이 참 잘생겼어. 그 아들이 그 해병대 가서 제대를 하고 와갖고 잘생겼고 체격도 좋고. 그런데 교통사고로 식물인간이 돼버린 거야.
음.
식물인간이.
그 식물인간으로 돼갖고 있는 아들을 보면서 그 심정이 오죽하겠냐고. 근데 그걸 알기 전에, 그 모습을 보기 전에 하나님께서 사무엘 일 장 한나 기도를 주시더라고. 거기 가서 응답받고 그 설교를 받았다니까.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원장 아들이 해병대를 갔다 와서 바로 식물인간이 된 거예요. 교통사고로. 야, 그런데 그 설교를 주시는 거예요. 근데 어떻게 그냥 그냥 성경만 펴놓고 뭐 원, 원고도 없이 그냥 했어요. 했는데 어떻게 나오냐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지시를 하시냐면은 한나는 없는 아들 달라고 엘가나 제사장한테 그랬잖아요. 제사장이 막 왜 너는 술 취해갖고 왔냐. 아니다, 저는 기도하는 거다 이랬잖아요. 한나가. 응? 근데 브닌나가 맨날 열받게 하니까 얼마나 그랬겠어요. 근데 없는 아들을 달라고 하나, 저기 하나님한테 통곡한 그 기도를 보고 저기 엘가나 저기 뭐야 엘리 제사장이 그랬잖아요. 응? 너는 이제 아들을 낳을 거다고. 그래서 아들을 낳은 게 사무엘이잖아요. 근데 한나는 없는 아들을, 눈에 안 보이는 아들을 달라고 울며 불며 통곡하며 어? 정말 성령에 취해서 기도를 했지만 이 어머니는 멀쩡한 아들, 다 키운 아들, 근데 군대까지 다 도와갖고 식물인간으로 누워있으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. 그 통곡의 기도가 느껴지는 거예요. 와, 난 그것도 처음이야. 저는요, 뭐 목회하면서 그런가 보다만 했지 그걸 처음 느꼈어요. 그 통곡의 기도가 온 몸으로 막 전신을 막, 막 이거 뭐라고 표현했지, 막 찌릿찌릿하면서 막 여기가 막 그 울리면서 그걸 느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설교를 하니까 다 막 울고 막 난리가 났어, 울어. 왜냐면 그 어머니의 기도가 그 있잖아요. 그 찬양도 어머니의 기도가 내 아들을 주, 주의 종이 되게 에? 하소서, 그 찬양 있잖아요.
네.
야, 나 진짜 나는 그래서 저는요, 아무리 진짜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데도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어머니의 기도가 그 아들을 일으켰어요.
아멘.
기도원 곳곳마다 안 데리고 다니는 데가 없고 이제 말을 못하고 일어났는데도 벙어리야.
아,
그러니까 얼마나 눈물 뿌려 기도했겠어.
그런데 이 아들이 찬양을 부르기 시작하고 그러는 거야.
아멘.
그러면서 어머니의 기도 있잖아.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. 그 찬양을 그렇게 구성지게 불러. 또 그 찬양을 들으면서도 또 다 울고. 야, 진짜 나는 이때까지 내 나이 칠십이 먹도록 처음이야, 처음. 그런 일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정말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소홀하게 이렇게 기도를 다니면서 정말 이 귀하신 분들이 이렇게 귀한 일을 하고 다니시잖아요. 그렇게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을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깨달음을, 이게 하나님께서 제가 워낙에 좀 성격이 좀 와일드하고 좀 못나니까 그런 거로 인해서 저를 깨닫게 해주셔가지고 아주 소중한 분, 아주 귀하신 분, 아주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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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귀하신 분들이라는 것을 새삼 느끼고, 이렇게 또 우리 박 목사님, 우리 저 저분은요 박사님이에요. 교수님이 아니라 박사학위가 세 개래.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박사학위가 네 개잖아요. 근데 겸손하셔갖고 맨날 교수님 교수님 그래도 야 목사님 목사님 그러잖아요. 한 번도 내가 박사학위 세 개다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. 근데 오늘 알았어요. 근데 정말 소중한 분들 이렇게 정말 부족한 저희 교회 오셔갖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<laughs> 하나님.
감사합니다.